황희야. 응? 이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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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하수 그 뭐야? 아, 오라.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. 아, 여기서 뭐 했을까? 신났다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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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오, 부럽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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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럽지. 어, 아이고 좋지. 아, 신났다 신났어. 어디가? 아, 자랑질은 자랑질은. 어, 어디로 가? 옳지 옳지 그래 그래 그래. 어디로 어디로? 아, 여기 문 열어줘. 알았어 알았어. 은하수 자. 은하수. 자, 문 열었다 문 열었다. 왔어. 여기 좋아? 여기서 아, 거기 자리 잡으려고. 아, 고생했다. 너는 또 그것이 뭐냐? 아우 진짜. 아, 나 어, 어. 하지마. 나 갈란다. 너하고 못 놀겠다. 야, 야, 올랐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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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옷 다 베려, 옷, 옷 다 베려버렸다. 야, 황희가 뼈다구 훔쳐간다. 은하수야, 엄마가, 엄마가 뼈다구 훔쳐간다. 엄마가. 은하수 너 뼈다구 뺏겨버렸다. 아이씨, 아우 이놈들. 인사. 어서 와. 으이. 야, 올라타지 좀 마라. 어, 다 베리잖아. 어? 은하수 금세 깔, 깔끔해졌네? 너그, 너그 찍으려는 거 아니야. 너그 찍으려는 거 아니야. 어우, 진짜. 뛰고 뛰고 난리 난리. 어이쿠. 어이.
아이, 그, 그렇게 뛰어서 뭐하게? 어? 그렇게 뛰어서 뭐하게? 어? 거기 뭐 있어? 이놈들 둘이 여기다 넣어놨습니다. 응, 이놈들 둘이. 어, 똥 치워야겠다. 이놈이 형아, 어, 대장견 대통이. 요놈이 동생, 예, 강가딘. 둘 다 순놈인데요. 이렇게 사이좋게 지내는데, 어, 어 친구들은 어, 합사해서 아이고, 둘이 엄매 사이좋고 이쁘고 착하고, 어이구, 싸우지도 않고. 황이 지잡으로 다니. 여기 깨종자 있는데, 야씨, 아우 진짜로. 아, 한 손으로 하려는 게 잘 안 되네. 무엇이냐? 아, 진짜 내가 못 살겠다. 아, 난리 사고를 앞줄이 까분다. 비 오고 바람 불고. 안 그래도 지저분한데 점점 어마무시 묶어놓고 잡다 진짜. 어? 야, 라꼬야, 은하수, 누구 둘이 묶어놓고 싶다. 아야, 왜 방이? 어, 밖에 비 떨어지네. 젖었네. 라꼬 화났다. 라꼬 화났어.
뭐야?